유하! 오늘 할 게임은 스트리머와 시청자의 집단지성 오목 대결? 오목 대결을 해볼 건데요. 저희 넙치들은 얼마나 똑똑한 머리를 가졌을지 집단지성을 테스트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좌표를 입력하라네요. 저는 뭐 가볍게. <laughs> 여러분들이 놓으신 거예요? 여러분들의 집단지성이에요? 오, 이번엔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게 됐는데요? 저는 그러면 이렇게 여기 딱 놓아볼게요. 어떻게 해볼 건데요? 그러면 저는 일단 이쪽에도 놓을게요. 단합을 했다라? 단합을 했다라? 아, 고민되는데? 좀 생각할 틈이 없게 여기 끊어버리지. 갑자기 놔가지고 생각 못했지. 여기다 놨다고? 너네 이런 식으로 하면 공격을 하나도 못해! 너네 공격 안 할 거야? 너네 공격해야지, 공격!
이제 알았다. 이거 일라랑 하는 거 아니다.
너네끼리의 싸움이라고? 이거는 뭐지?
아우 넙치들아, 잘 좀 해봐라.
너네 제대로 해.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어디다 놔야 돼? 어디다 놔야 돼? 모르겠네, 이거 어떡해. 아니, 이거는 던지는 거잖아. 자꾸 던질래? 아, 근데 얘들아, 나 이렇게 많이 해뒀는데 왜 없냐? 놓을 게 없어. 공격할 게 없는데? 좀 생각해볼게. 아니, A4는 무지성이잖아. 얘 무지성이잖아. 아니야, 이거. 아니, 그만해, 이거. 치워! 아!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 다시 해!
일라야, 건강만 하자.
아, <laughs> 바둑이에요, 바둑. 아니, 공격할 생각에 눈이 멀어갖고 까먹었어. 그럼 이번에 여러분들이 성공하시고, 아, 진짜 빡겜한다? 빡겜해? 기다려봐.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이거 뭐였어? 아, 뭐야? <laughs> 뭐였어? 아니, 하지 마세요. 아, 이거 왜, 그 캐릭터가 왜 이걸로 돼 있어? 다시 제대로 하겠습니다. 아, 전략 유출당했는데? 먼저, 너네 성공이야. 너네 성공이야. 동점인데? 그럼 나도 한 이쯤에다가. 백돌이 근데 좀 유리하네, 이거. 두고 보자고. 두고 봐. 이렇게 두면은 누가 이기는지 두고 봐라. 최악의 집단 지성.
법은 알려주었으니 마무리는 일라가 알아서 혀.
야, 이겼다. 어, 아닌데?
왜? 이겼어? 이겼잖아! 아니, 이거 흑돌이 안 좋다. 여러분들 너무 너무 불리하니까 제가 할 수 없이 제가 좀 더 불리한 검은돌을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기다려보세요. 공략도 좀 보고 올게요. 시작하자! 내가 먼저 할게. 어때? 작전을 해야 돼. 다른 작전을 해야 돼. 너네 상의 좀 해봐. 이제 뛰어와. 지겠다는 거지? 너넨 져라. 아이, 너넨 져라. 수를 내 수 버리고 시작하는데? 그러면 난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 내가 너무 강하지 않아? 이게 33이야? 아, 한번 봐줘야겠나? 한번 봐줘야겠다. 한번 봐줄게. 잠깐만, 힘들어졌는데 뭔가? 이제 어떡하는 거야? 잠깐만, 여기서부터는 공략집 모르는데? 근데 바보지? 아, 제대로 하라고! 아, 진짜 두 번 봐줬는데. 아, 진짜 바보들이랑 어묵하기 힘들다.
트롤이 많아서 못 두겠다.
트롤이 너무 많아. 진심 모드 들어오세요. 진심 모드 들어오세요. 시작할게요. 잘못 눌렀다. <laughs> 야, 잘못했어. 아니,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아니, 손이 잘못 눌렀어, 손이. 야, 모르게 안 할 거야? 이분 너무 비급하시네요. 일단 어머니 머리를 너무 썼더니 지금 약간 어지러워가지고 Clip을 박제당했다고? 아...